안녕하세요. 충남에듀있슈 한일고등학교 교사 박영철.
천안 부성중학교 교사 김지아입니다.
김지아 선생님은 혹시 어떤 꿈을 가지고 있나요?
저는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교사가 되는 게 꿈이에요.
교사가 된 김지아 선생님도 이런 꿈이 있는 것처럼 아마 우리 학생들도 정말 다양한 꿈을 가지고 있을 텐데요. 현실은 대부분이 대입 중심의 교육 속에 자신의 꿈을 잃기가 쉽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이런 교육과정의 문제를 인식하고 충남교육청이 실시하고 있는 고교학점제가 열띤 호응 속에 진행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이곳은 논산대건고등학교입니다. 학생들은 본인이 원하는 과목을 직접 선택하고 선택한 시간에 맞춰 교실을 옮겨다니며 수업을 받습니다.
고교학점제, 대학처럼 학생들이 교과를 선택하고 강의실을 다니며 수업을 듣고 졸업에 필요한 학점을 이수하는 제도를 말하는 거죠.
네, 맞아요. 논산대건고등학교 학생들의 경우 2학년 1학기를 시작으로 3학년까지 원하는 과목을 선택해 학점을 이수하는 중인데요. 학생들 스스로가 원하는 과목을 선택했기 때문에 수업에 참여하는 학생들의 집중도나 관심도가 아주 높습니다.
막막했던 진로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어서 학생들이 수업에 열심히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시행 중인 고교학점제는 학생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다고 합니다.
네, 사실 스스로 선택한 과목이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고교학점제 어떻게 운영이 되는 건지 에듀이슈 시청자들을 위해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고교학점제는 학생의 진로학습 상담 등을 통해 진로 설계와 학습 계획을 수립하고 이에 맞춰 학생들은 수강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학년 구분 없이 자유로운 과목을 수강하죠. 수강을 마치면 학생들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지고 평가에 따라 이수자와 미이수자로 나뉘어 미이수자의 경우 보충 프로그램을 제공받게 됩니다. 수강이 끝나면 학점을 취득하고 졸업을 하는 단계를 거치는데요. 정말 대학 수업과 똑같죠?
그렇네요. 교육계에서도 고교학점제는 이슈 중에 이슈라고 하는데요. 고교학점제를 선도하는 충남교육을 응원하겠습니다.
김지현 선생님, 그런데 충남교육이 고교학점제에만 선도하는 게 아니라고요?
네, 맞습니다. 충남 학생들 이번엔 전국 소년체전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뒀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28일에 막을 내린 제48회 전국소년체육대회. 이번 소년체전에 충남 선수단은 초등학교부 21종목, 중학교부 35종목에 총 789명의 선수가 참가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펼쳤는데요. 이번 대회에서 충남 선수단은 금 26개, 은 30개, 동 42개를 획득해 충남 개최대회인 2017년 제46회를 제외하고 최근 8년간 가장 많은 메달을 획득했습니다.
특히 육상 종목에서는 계룡중학교의 양예빈 선수가 3관왕을, 탁구 종목의 경우 단체전 금메달을, 기계체조 종목에서는 금산 동중학교의 김관우 선수가 금메달을 획득하는 쾌거를 거뒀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모두 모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진짜 자랑스러운 우리 충남 선수단인데요. 이번 소년체전을 위해 최선을 다한 우리 선수 여러분, 승패에 상관없이 앞으로도 더욱 많은 활동 부탁할게요.
네, 많은 활동과 더불어 안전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훈련도 열심히, 공부도 열심히 하는 충남 학생 선수가 되길 모두가 응원하겠습니다.
박영철 선생님, 혹시 독서의 계절이 언제인지 아시나요?
독서의 계절은 당연히 가을 아닌가요?
에이, 모르시는 말씀. 다들 독서의 계절은 가을이라고 하시는데 독서에는 계절이 따로 없습니다. 독서는 사계절 늘 즐길 수 있는 좋은 취미인데요. 충남교육이 이런 독서를 더욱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축제를 마련했습니다.
혹시 제13회 북부지역 책축제 이야기 하시는 건가요?
맞습니다. 충청남도교육청 평생교육원이 주관하는 북부지역 책축제는 하나 함께 읽는 한낮의 책축제를 부제로 지역 시민 모두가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행사와 프로그램을 제공했는데요. 한 뼘 무대에서는 릴레이 작가 강연, 그리고 한 책 부스에서는 좋은 책을 출판하는 협력 출판사들의 다양한 전시가, 그리고 한 마당 놀이터와 한 모금 다방에서는 다양한 체험과 무료 음료가 제공됐고요. 자유롭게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을 구성해 독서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사실 어떤 책을 읽으면 좋을지 막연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런 기회를 통해 책과 더 가까이 할 수 있고 또 나에게 잘 맞는 책도 고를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요즘은 미디어가 워낙 발달하다 보니 책을 만나는 일이 점점 더 줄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독서가 주는 즐거움과 지혜는 그 어떤 것 못지 않다고 하니까요. 충남에듀있슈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올여름을 독서의 계절로 삼아보시면 어떨까요?
와, 그거 진짜 좋은 생각 같아요. 무더운 여름을 날려줄 다양한 책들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오늘도 충남에듀있슈 소식을 전하면서 많은 지혜를 얻었습니다. 새롭게 변화하는 교육과정에 대해 관심도 가질 수 있었고, 자신의 꿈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선수들도 만났고, 또 독서를 늘 우리 곁에 두어야 하는 이유도 알게 됐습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예요. 다양한 소식들 속에 알찬 정보 가득한 충남 에듀이슈를 위해 더 부지런히 달려야겠다는 생각도 했는걸요.
네, 그럼 다음 시간을 위해 또 부지런히 준비하러 가야겠죠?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충남!
에듀이슈!